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상추로 물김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상추 칠백 그램, 사과 이분의 일 개, 홍고추 다섯 개, 양파 한 개, 마늘 열 알, 생강 세 편, 청 다섯 큰술, 생수 이 리터, 액젓 이백 밀리리터, 밥 다섯 큰술, 꽃소금 두 큰술을 준비합니다. 청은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넣으셔도 되고요. 신맛을 원하면 매실청 넣어주시면 됩니다. 상추를 씻어서 물기를 빼놓습니다. 양파 이분의 일 개는 듬성듬성하게 썰어서 믹서기에 갈아주고요. 상추의 효능과 양파의 효능은 영상 말미에 올려드릴게요. 나머지 반은 채 썰어서 준비해 놓습니다. 사과도 썰어주고요. 홍고추도 잘라줍니다. 마늘 열 알, 생강 세 편, 밥 다섯 큰술, 생수 오백 밀리리터 넣어서 갈아줍니다. 갈아준 양념을 채 부어 걸러줍니다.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장마 오기 전에 물김치 담아두면 보름 정도는 보관이 가능합니다. 흘려준 양념물에 청 넣고 액젓 넣고요. 꽃소금도 넣고 양념 갈아주고 남은 생수 일 점 오 리터 부어서 골고루 저어줍니다. 간을 보고요. 싱거우면 꽃소금으로 간을 맞춰줍니다. 통에 준비해둔 상추 한 층 넣고 채 썰어둔 양파 넣고요. 또 상추 한 층 넣어줍니다. 양파도 올려줍니다.
이렇게 반복해서 넣은 후에 준비한 양념물을 부어줍니다. 상추가 떠오르지 않도록 접시로 눌러서 실온에서 일곱 시간 내지 열 시간 정도 두었다가 냉장 보관하면 됩니다. 요즘 상추 쌀 때에 물김치 담아서 김장김치 준비하듯이 담아 놓으면 보름 이상 먹을 수 있어요. 오늘의 요리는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